안녕하세요. 마루 보수업체 refloor입니다. 이번에는 파손된 강마루 두 장을 교체하는 작업을 진행을 했는데 그 내용을 안내를 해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커팅을 마키다 마블 커터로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 마블 커터도 그렇고 일반 그라인더도 그렇고 어쨌든 원형 톱날이 들어간 제품들은 사용하실 때 항상 주의를 하셔야 돼요. 특히 이 커팅 작업을 할 때 가끔 킥백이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경우에 이제 기계 자체가 뒤로 밀려 버리면서 어, 쥐고 있는 오른손은 괜찮은데 <clears throat> 옆에서 지지해주고 있는 왼손이 이제 밑으로 내려가면서 톱날에 손을 다칠 가능성들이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 주시는 게 좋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끝부분, 이제 Y자로 커팅을 하고 나서 끝에까지 닿지 못한, 잘리지 않은 부분을 보쉬 소형 원형톱으로 커팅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냥 저 끝부분, 안 잘린 부분을 망치와 정을 이용해서 이제 때려서 끊어주시는 경우들이 많은데, 저 같은 경우는 요즘 이제 소음에 많이 민감하시다 보니까 가능하면 망치질을 줄이기 위해서 원형톱을 이용해서 최대한 끝까지 잘라주고 있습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저게 크기는 작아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킥백이 생겨서 뒤로 이제 밀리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두 손으로 잡아주고 커팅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커팅이 끝난 상태입니다. 끝나서 이제 철거를 더 진행할 건데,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신축 단지였는데 생각보다 마루가 잘 뜯겨서 철거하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그리고 전동공구를 쓰실 때는, 아까 마블 커터처럼 전동공구 쓰실 때는 가능하면 장갑을 벗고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철거 작업을 할 때는 부터는 이제 껴주는 게 낫겠죠. 그리고 마블 커터가 이제 5인치 날을 사용하게 이제 나오는데 4인치 날도 호환이 되기 때문에 굳이 5인치 날을 쓰지 않고 4인치 날을 쓰셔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중국산 저가 제품을 쓰고 그냥 이제 쓰다가 잘 안 뜯기고 이제 잘 안 나가고 또 타는 냄새가 나면 날을 바꿔주고 있습니다. 보시면 되게 잘 뜯기죠.
그리고 작업 <clears throat> 스타일에 따라 다 다르긴 하겠지만 저는 저렇게 이제 마대에다 쓰레기를 버릴 때 저렇게 끊어서 버리는 거를 좋아해요. 그래야지 정리도 깔끔하고 마대도 또 많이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엔드 부분 쪽 뜯어내실 때는 항상 주변부 필름 까지지 않게 <clears throat> 잘 보시면서 해주시고, <clears throat> 여기 같은 경우는 마루가 잘 떨어졌기 때문에 좀 더 덜 신경 쓰고 작업을 했지만 필름이 좀 약하거나 그리고 엔드 부분이 쉽게 손상되는 경우라고 하면 좀 더 주의해서 작업을 하셔야겠죠. 지금 보시면 저 같은 경우에 마스크는 일립스 마스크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귀에 이제 귀를 보호하기 위해서 저걸 뭐라고 하죠? 아무튼 이어 헤드폰 같은 거를 쓰고 있어요. 소음을 좀 차단하려고. 막상 써보면 정말 생각보다 시끄러운 소음을 많이 막아주기 때문에 많이 저는 추천을 하는데 대부분은 좀 성가셔 하시더라고요. 미래를 나중을 위해서 사용하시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지금 영상에 이제 본체는 보이지는 않는데 그 카처 NT30L 택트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지금 저거 사서 사용한 지가 한 2달 좀 넘어가는 것 같은데 되게 만족하고 있습니다. 일단 그 청소기 흡입력도 아주 좋고, 그리고 오래 사용을 해도 그 흡입력이 꽤 오래 유지가 되기 때문에 마루 작업 하시는 분들에게는 나쁘지 않은 선택일 것 같아요. 이제 지금 4인치 그라인더에 3인치 샌딩 컵을 달아서 샌딩을 하고 있고요. 지금 전혀 이제 먼지가 새어나가지 않는데 이제 집진기하고 샌딩 커버만 잘 사용을 하셔도 주변부 이제 먼지가 비산하는 거를 많이 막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이용해 주시면은 작업하실 때 좀 더 본인 건강에도 좋고, 그리고 주변부 먼지가 이렇게 퍼지는 걸 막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이제 청소기 끝 호스에 연결하는 거를 다른 걸로 바꿨는데요. 페스툴에서 나오는 이제 좀 이 주둥이가 넓적한 이제 커브 샌딩, 아니 집진기 호스인데, 저게 이제 바닥 정리하거나 좀 더 넓은 바닥 정리할 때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주변부 정리에는 신경을 쓰는 편이고, 지금은 보쉬 지아로 10.8V 제품으로 홈 촉 아래에 있는 지저분한 부분들 정리를 하고요. 그리고 아랫부분에 남아있는 본드들, 잔여, 그리고 마루 잔여물들 제거해서 우리가 새로 마루를 끼웠을 때 단차나 어떤 틈새 없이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지금 다듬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 작업을 하다 보면 눈이 조금 따가울 때가 있고 가끔 부스러기들이 튈 때도 있어서 지금 이제 안경을 쓰고 있는데 그 위에 쓸 수 있는 거를 지금 알아보고 있어요. 보호 장비는 가능하면 갖출 수만 있다고 하면 좀 잘 갖춰서 작업하는 게 본인을 위해서 좋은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전날 그 빗자루를 깜빡하고 안 가져가가지고 지금 불편하게 지금 저렇게 다 하고 있는데, 빗자루가 있었으면 저렇게 안 했겠죠. 빗자루를 쓸었겠죠. 자, 이제 정리가 모두 끝났습니다. 정리가 끝났고 이제 시공만 하면 되는데, 그 시공을 하기 위해서 이제 준비 작업을 해야겠죠. 지금 아마 마루 두 장을 시공을 하기 위해서 이제 촉 윗부분으로 얹혀지는 부분에 밑에 부분 마루판 하단 그 날개 부분을 날리고 있을 거예요. 저걸 이제 마지막 첫 장 같은 경우는 오른쪽 끝부분 한 15cm 정도 되는 부분을 날리고, 그리고 두 번째 장은 두 면을 다 날려서 자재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현장에 사용된 마루는 이건의 오가닉 오크 제품인데 약간 분홍톤 느낌이 나면서 희끗희끗하게 라인이 들어간 것들이 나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이제 구정마루 제품을 많이 알고 또 노바나 이건마루 등등 많은 마루 업체들이 있는데 저는 이건마루 제품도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전체 시공 문의가 오거나 할 때 이건마루를 많이 안내를 해드리는데 특별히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자재 준비는 끝났고 이제 철거할 때 썼던 수공구도 치우고요. 작업하는 부분 주변은 최대한 정리를 해주는 게 이후 작업을 위해서도 그렇고 좀 더 안전하게 작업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아마 본드를 1대1로 섞어 있을 거예요. 저는 비닐을 일부러 크고 두꺼운 비닐을 따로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저처럼 보수 작업을 많이 하는 경우에 이제 본드를 적절히 타는 것들이 중요한데, 주둥이가 작고 폭이 크지 않은 비닐 같은 경우는 본드를 타거나 적당하게 타거나 이제 섞을 때 좀 한계가 있어서 일부러 크고 두꺼운 비닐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본드 바르는 것도 작업자들마다 다 다른데요. 어떤 분들은 이제 대충대충 바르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이제 되게 꼼꼼하게 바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마루 작업을 업으로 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최대한 좀 꼼꼼하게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루를 뜯다 보면 마루에 붙어서 콘크리트 면이 가끔 떨어져 나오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은 조금 더 본드를 채워서 빈 공간이 없도록 해주면 더 좋겠죠. 지금 보이는 그 헤라 같은 경우에 이제 타일용 헤라를 한번 구매를 해서 써봤는데, 저런 좁은 부분에 본드를 바르거나 하는 부분은 되게 좋고, 그리고 넓은 부분도 마찬가지로 본드 바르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나쁘지 않은데, 써보니까 <laughs> 본드가 되게 많이 들어가요. 일반 저희 헤라 쓰는 것보다 거의 한 1.3배 정도는 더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사용을 해보니까 그만큼 이제 더 넓게 발리고, 기본적으로 바닥에 도포되는 양이 많고, 골이 이제 올라오는 부분들도 많아서인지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어쨌든 한번 다 발라주고, 그리고 부족하다고 판단되는 부분, 가끔 바닥이 낮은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 조금 더 채워서 시공하고 나서 이게 너무 빈 느낌이 나지 않도록 챙겨주고, 신경 써서 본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 헤라의 좋은 점 중에 하나는 본드가 되게 예쁘게 발라집니다. 발라놓고 감탄할 정도로 되게 예쁘게 발라져요. 큰 의미는 없겠죠. 예쁘게 발라지는 게. 자기 만족 같은 거. 시공할 때부터는 저는 장갑을 주로 벗는 편인데 이게 습관인 부분도 있고, 그리고 시공하면서 이제 단차가 생기는지 여부를 체크를 하려고 하면 자꾸 이제 장갑을 벗었다 다시 끼웠다 해야 되는 경우가 생겨서 저는 그냥 벗고서 하는데, 문제는 그러다 보니까 손이 많이 거칠어지는 부분이 있네요. 자, 엔드 부분 쪽에 이제 순간 접착제 발라주고요. 끝에서부터 끼워서 안으로 채워주는데, 저걸 하기 전에 반드시 이제 길이 그리고 폭 체크는 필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시공을 해보면 그 고무망치 자체의 무게가 꽤 있다 보니까 그렇게 세게 치거나 하지 않더라도 조립하고 우리가 시공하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세게 치는 것보다 좀 살살 치는 거를 더 선호를 하고요. 지금 순간 접착제 바른 부분에 경화제를 뿌려서 좀 더 빨리 그리고 더 견고하게 붙을 수 있도록 조치를 하고 있는 상태고요. 자재는 현장 자재를 구하지를 못해서 외부에서 구해서 들어갔는데 다행히 시판용 자재가 잘 맞는 편이어서 문제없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어쨌든 같은 품번, 같은 로트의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 살짝의 단차가 시공했을 때 느껴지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 부분을 이제 망치하고 판으로 잡아주고 있습니다. 저런 식으로 한 장 꼈을 때 새로운 마루를 끼게 되면 그 폭이 가끔 맞지 않는 경우들이 있다 보니까 그 다음 장 끼울 때 폭을 꼭 체크해 주시면 좋겠죠.
마찬가지로 끝에서부터 집어넣고 쭉 붙여주면서 확인하고 또 경화제 뿌려서 빨리 굳을 수 있도록 잡아줍니다. 저렇게 발로 밟거나 무게를 줘서 이제 붙여주는 방법도 있고, 지금 보시면 같은 마루를 뒤집어서 그 라인에 맞게 눌러준 상태에서 밟아도 괜찮겠죠. 그러면 딱 그 위치만큼, 그 라인만큼이 눌려지니까 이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라고 보여지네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시공이 끝나고 나면은 이제 교체한 부분, 연결 부분들을 체크하는 거는 필수고요. 그렇게 해서 높거나 튀어 올라온 부분들이 있다고 하면 잡아주고 또 움직이면 순간 접착제를 이용해서 붙여주는 작업까지 하게 되면 <clears throat> 이제 교체가 마무리가 됩니다. 한 장 교체를 하더라도 장비는 똑같이 올라가고 또 그만큼 같은 노력이 필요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한 장 교체 너무 간단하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제가 볼 때는 마루를 한 장이나 두 장 이렇게 단순 작업을 교체하는 모습을 봐도 그 사람의 어떤 작업의 숙련도라든지 작업 방식 이런 부분들을 대부분 다 캐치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항상 안전 작업하시고 또 좋은 일들이 가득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